어제 저는 사실 청와대 3명 실장의 합동 기자간담회를 보고 남은 2년 반도 이미 별수 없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매우 앞섰습니다. 집권 후반기 첫날부터 늘어놓은 현실 부정, 책임 회피는 변화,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모두 꺾어버렸습니다. 집권 전반기를 대전환이다. 그리고 후반기를 도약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전반기 맞습니다. 대전환되었습니다. 어떻게 대전환됐느냐? 대한민국을 정상에서 비정상으로, 그리고 자유에서 억압으로, 또 번영에서 침체로 더 나쁘게 대전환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계속 가겠다. 이것이 어제 3실장의 발언이었습니다. 이대로 계속 간다면 도약이 아니라 몰락만 있을 뿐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낭떠러지로 향하는 고속도로임을 알고도 엔진을 더 세게 밟겠다, 이런 취지로 보입니다. 이대로 두면 대한민국이 정말 위태롭습니다. 저는 이 실패의 폭주를 막기 위한 집권 후반기의 첫 번째 과제, 바로 예산 심의라고 봅니다. 인사와 예산, 이 두 가지가 국정 운영의 축입니다. 그중 하나인 예산의 고삐를 확 조이는 것부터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다시 시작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514조 이 슈퍼 예산, 지금 우리 경제에 너무나 큰 짐이 될 것입니다. 국민과 기업이 어려워 죽겠다는데 그 와중에 정부는 몸집만 더 키우겠다. 한마디로 대한민국을 가분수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비단 우리 자유한국당만의 의견이 아닙니다. 국회 예결위 그리고 예산정책처 모두 국가 채무 증가와 재정 건전성 붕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민생, 안전, 경제 예산은 살리고 더 키우되 묻지마 과소비 예산은 반드시 삭감하겠습니다. 국민 분열 예산, 대북 굴욕 예산, 그리고 총선 매표용 현금 살포 예산은 허락할 수 없습니다. 오늘부터 예산 소위 등이 본격적으로 가동됩니다. 국민의 지갑을 지키고 대한민국 경제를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임하겠습니다.